음식 월드컵 좋은데? 최대한 현실적으로 생각해달래. 오케이. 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이 강으로 하겠습니다. 순대국밥 대 파전. <laughs> 순대국밥 뚝배기 챙겨. 헉! 좋네. 야, 뚝배기 깨져도 한 박스니까 다시 리필하면 돼. 지렸다. 초콜릿 대 숙주나물. 콩나물 던지면 제기 구하러 온다고요? 콩콩 아닌가요? 그럼 저는 이 초콜릿 던지면 초콜릿 복근의 남성들이 고기방패를 해줍니다. 단점. 그 새끼들 물리고 나면 이제 초콜릿 복근의 남자들이 날 물러옴. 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라리 그냥 제가 콩나물로 바꾸자. 나쁘지 않다, 야. 숙주나물로 하겠습니다. 아니 잠깐만, 숙주랑 콩나물이랑 다르잖아. <laughs> 사기당했다. 아! <laughs> 안돼, 사기당했어. 아이씨, 숙주랑 콩나물 다른 거잖아 애초에. <laughs> 아, 안돼. 만두 대 생마늘. 이건 마늘이다. 야, 좀비 사태면 오히려 드라큘라한테 간청을 해야 돼. 드라큘라님, 저 좀비 새끼들 좀 어떻게 해주세요 하면서 간청을 해야 돼요. 간청을. 피 빨릴 일은 없다고? <laughs> 피가 나겠지 이제. 좀비들한테 물려서. 협박해야죠. 아, 마늘로 이제 드라큘라 아들 데려와가지고 묶어둔 다음에 이제 드라큘라 앞에서 이제 아들한테 생마늘 즙 조금씩 떨어뜨리면서 뚝 이제 아들 드라큘라. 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제 아빠 드라큘라 이제 오오오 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? 야, 애니 하나 나왔다. 미쳤다. 생마늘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우유 대 오징어링. 우유 대 오징어링. 어, 이거 좀 빡센데? 전 차라리 오징어링을 챙겨가서 이거를 이제 여성 좀비한테 이제 그거를 주는 거지. 오징어 링. 이제 청혼을 합니다. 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대한 현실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좀 세 보이는 여자 좀비한테 청혼을 해가지고 여왕으로 만드는 거야. 여자 좀비가 여왕이 되면 난 뭐가 된다? 왕이 된다. 이 오징어 링으로 좀비들의 왕까지 갈 수 있는. 우유 묵혀뒀다 우유 폭탄으로 쓸 수 있다고? 걔네는 후각이 없지? <laughs> 왕비의 남편이 돼서 여왕이 되겠다. 시금치 대 번데기. 좀비들도 징그러운 거 싫어한다고? <laughs> 이제 좀비들 확 쫓아오면 잠깐! 좀비들 딱 멈추고 이제 통조림 보여주면서 해가지고 이제 번데기 보여준 다음에 먹으면 이제 좀비들도 어, <laughs> 어, 인간 독하다. <laughs> 으, 징그러워. 우리도 안 먹는 벌레를. <laughs> 땅콩 과자, 두부찌개. 자, 남성 좀비들은 이제 반응할 거란 말이지. 네, 살짝 생의 피티에스디. 생옥수수, 햇반. <laughs> 햇반 뭐야, 개꿀이잖아. 전기 어디서 구하고 전자레인지 어디서 구해? 전자레인지 찾았다 쳐. 그리고 이제 삑삑삑 윙. <laughs> 그 좀비들이 다 있는데 삑삑삑 윙.
그리고 이제 다 끝나고 나면 삑 삑 삑. <laughs> 어그로 미쳤다. 한 햇반 다 돌아갈 때쯤이면 이미 주인공도 물려서 좀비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있을걸? 음. <laughs> 수수입니다. 와, 드라큘라의 왕 vs 좀비의 왕. 빡센데? 드라큘라 딸 이쁘냐? <laughs> 저 씨. 나쁜 놈 아니야 저거. <laughs> 어, 잠깐만. 드라큘라 딸. 어! 증거자료 제출하겠습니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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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. 완성. 이겼다. 생마늘 win. 가능. <laughs> 아, 드라큘라가 더 세겠네요. <laughs> 생마늘이라면 네, 가능한, 아, 가능이란다. 생마늘이라면 뭐 무서울 게 없겠네요. <laughs> 싸우는 용도가 아니어서. 아, 맞아요. 싸우는 용도지. 뭔 소리야. 싸우는 용도지.